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종합 비타민과 미네랄에 대해서 알, 알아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삼 대 영양소는 어, 에너지를 태워줄 수 있는 장작의 비유를 한다라면요. 그 장작을 태워서 열량으로 쓰게 만들어주는 것은 불소식의 역할을 하는 비타민과 미네랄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균형을 잘 잡아줬을 때 우리는 최고의 건강을 어, 유지해낼 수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매나테크에서는 카탈리스트라는 제품을 여러분들에게 제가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어, 카탈리스트 제품은 여러분이 흔히 어, 음식 속에서 먹을 수 있는 열세 가지 비타민과 아홉 가지 미네랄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것은 우리가 현대 기, 현대인들의 기준치 대비해서 백 퍼센트 이상이 될 수 있는 비타민과 미네랄의 함량입니다. 이것뿐만이 아니라 어, 이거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여러분 도표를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열세 가지 비타민에는요, 다양하게 엽산까지도 들어있고요. 그것을 도와줄 수 있는 칼슘과 마그네슘, 아연, 구리까지 아홉 가지 미네랄까지 충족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요, 이것만 여러분들이 충족이 되어진다라면 충분히 여러분 몸에 하루 동안에 사용되어진, 어, 비타민과 미네랄의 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특히 더, 어, 현대인들이 자주 착각하고 계신 게, 어, 이 비타민에도, 어, 케미칼, 합성 비타민이 있는가 하면 천연제제 비타민이 있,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 대비 굉장히 가격 차이는 크게 나타나겠지만 우리 몸에서 우리는 천연으로 만들어진 몸이기 때문에 천연은 그대로 흡수가 되어서, 어, 사용이 되어지지만 합성은 그것을 다시 분해하는 데 또 쓰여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마흔여덟 가지의 성분은 자연에서 추출한 여러분 천연 소재로 되어 있고요. 파이토케미칼, 여러분들이 식물이나 야채나 과일에서 볼 수 있는 파이토케미칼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어, 빨간색 과일을 먹어라, 또, 어, 우리가 보랏빛 나는 포도를 먹게 되거나 또 황색 베타캐로틴이 있는 당근을 먹는, 당근을 먹는 이유 중에 하나도요, 당근 안에 있는 베타캐로틴이라는 성분을 충족시켜주기 위해서 먹는 겁니다. 그래서 파이토케미칼이 완벽하게 들어있는, 어, 카탈리스트는요, 하루에 아침에 세 정, 저녁에 세 정 이렇게 누구나가 이것은 증감해서 드실 필요가 없습니다. 일정하게 아침에 세 개, 저녁에 세 개 이렇게 챙겨 드시면 온 가족의 건강을, 어, 우리가 파이토케미칼로 유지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 아, 이번에 매나테크에서는요, 이것을 좀 더 편리하게 여러분 드시게 하기 위해서 패키지로 묶어져 나온 게 있습니다. 오에스피 Optimal Soft Pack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안에는요, 여러분의 세포에, 어, 명령서를 넣어줄 수 있는, 어, 촉수를 만들어 줄 수 있는 글리코 영양소와 또 여러분의 내분비계를 장착시켜 줄 수 있는 플러스라는 제품, 몸의 활성산소를 제거해 줄 수 있는 항산화제 제품, 거기다, 어, 여러 가지 영양소를 한꺼번에 불소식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비-, 종합 비타민과 미네랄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한 포, 저녁에 한 포로 아주 편리성 있게 묶어놨는 제품 중에죠. 그래서 optimal이라는 것은 최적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 optimal 패키지 안에 있는 이것을 우리가 식물에서 먹는 게 아니라 어, 어, 편리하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양질의 영양소라 그러죠. 우리가 이것을 다 양으로 따지게 되면 내 얼굴 크기만한 접시에 열세 접시의 과일과 야채를 먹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것을 여러분이 두 포로서 충족을 시켜줄 수 있게 만들어 있는 질을 최대한 높여놓은 고급 영양소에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오에스피로 여러분의 최적의 건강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